인덕이 좀 있어야 누가 좀 도와주, 내 생활력도 중요하지만 누가 좀 도움이 돼야지 살아가는데 좀 편하거든요.
음. 그쵸.
근데 도움이 하나도 없고 어, 내가 안 벌으면 당장 떼거리가 없을 정도로 딱딱 말라버리니까 고생, 움직이지 않을 수가 없는 거야.
음.
예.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천지사, 예, 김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네. 선생님 또 저희 또 채널의 유일한 무불통신 선생님이세요. 근데 우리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은 도대체 무불통신이란 게 무엇일까?
네네.
무불통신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도 선생님을 통해서 무불통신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거든요.
네.
그래서 무불통신 제자라는 게 어떠한 제자인지 선생님이 또 한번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예, 무불통신이라는 건 참, 어, 억지로 안 되는 거야.
음.
내가 무불통신 되고 싶다 그래가지고, 어, 되는 게 아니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음. 음.
무불통신 하려고 돈은 없고, 신 받을 돈은 없고, 무불통신으로 가려고, 뭐 태백산이고 소백산이고 뭐, 어?
음. 음. 음.
팔공산이고 하여튼 높은 산에서 공 닦고 한 몇 년씩 공 닦아도 무불통신이 될 수가 없어.
음.
이게 자동으로 터지는 게 바로 무불통신이거든요.
아. 아.
생각지도 않게 내가 뭐 무당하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어. 음.
그런, 그러나 갑자기, 응? 저처럼, 음, 놀러 갔다가 터진 사람도 있고, 잠자다가도, 음, 박수치고, 음, 통신이 되는 사람들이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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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또 이제 갑자기 걸어가다 그걸 가지고 설법이라 그러는데, 하늘에서 설법을 음성으로 설법 받아서 말문이 막 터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 음. 음.
거기 다 무불통신이거든.
음.
응.
아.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응, 터져서 제자가 되는 게 바로 무불통신입니다.
아. 그럼 이 무불통신이라는 거는 따로 뭐 신내림 굿을 받는다든지 지금 뭐 그런 정형한 길이, 정형화된 길이 없는 거고 그냥 바로 신과 연결돼서 신내림을 그냥 혼자서 이렇게 받게 되는 게 그것이 무불통신이다.
그런 게 없죠. 예. 그렇죠. 내 혼자 다 느끼게 되고, 내 혼자 보게 되고, 어, 또 나 혼자 이제, 어, 말을 막 터져가지고 점을 보게 되고요.
아. 어.
예, 그, 네.
음, 아, 좋습니다. 그럼 선생님 또 이렇게 무불통신 선생님이시니까 아무래도 신점으로만 정말 이렇게 영검한 신점으로 점사를 봐주시잖아요.
네네, 예.
오늘 선생님 우리 양띠분들 갑진년 운세 한번 알아볼 건데, 우리 양띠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 선생님, 우리 양띠분들 운세 떠올리시면은 이분들 어떤 인생의 길을 좀 걸어오셨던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네네. 네, 양띠들이, 예, 두 가지 성향이 있어.
음. 음. 음.
남자들하고, 남자 양띠하고 여자 양띠가 성향이, 성향이 완전 틀려요.
네.
예, 그래서 여자 양띠들은 굉장히 생활력이 강하고요.
음.
누구한테 지는 꼴을 못 봐요.
어.
강합니다.
어.
그래서 내가 주장이 굉장히 강하고 생활력도 강하고요.
음.
애성도 강하고 하여튼 모든 점이 아주 활발성이 굉장히 강합니다.
음. 어, 내가 다 책임지고 가려고 하고.
예. 예, 그러니까 모든 걸 안 이루어지면 이루어질 때까지 끝까지 파고 들어가는 게 양띠들이에요.
어. 어.
예, 그러나 남자들은 좀 느슨한 편이 많아.
음. 아.
남자들은 좀 태만하다 그래야 되나?
음.
걱정이 크게 없이 느긋하게 가는 양띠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음.
그래서 남자들은 좀 답답해.
음. 음.
남들이 볼 때.
아, 남들이 볼 때.
남들이 볼 때는 아, 빨리 했으면 좋겠는데, 음, 그 느긋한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어, 부부간에도 굉장히 다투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음. 음. 아.
예, 그게 이제 양띠의 성향이거든요.
음. 아.
이게 좀 여자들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음, 크게 막 힘들어서 하는 사람들 많지가 않아요.
음. 음. 아, 자수성가 하시는 분들도 많겠네요.
음. 그렇죠. 음, 모든 것이 생활력으로 다 가기 때문에.
음. 아.
그러나 이제 인덕은 없어.
음. 아, 그래요. 맞아요.
양띠들이 둘 다 다 남자나 여자나 음, 동기간 덕이나 부모 덕이 없어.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내 혼자 자수성가해야 되기 때문에 고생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음, 음. 음, 인덕이 좀 있어야 누가 좀 도와주는, 내 생활력도 중요하지만 누가 좀 도움이 돼야지 살아가는데 좀 편하거든요.
그쵸. 음. 그쵸.
근데 도움이 하나도 없고 어, 내가 안 버리면 당장 떼거리가 없을 정도로 딱딱 말라버리니까 고생, 움직이지 않을 수가 없는 거야.
음. 아, 도우는 사람 없어.
예.
그러니까 이분들은 그럼 인생 살아가면서 이분들 가장 힘들게 하는 게 이 인간관계, 사람.
그렇죠.
아.
인간관계도 좋고요. 이 양띠들은 아닌 거는 나하고 성격이 안 맞고 나, 내 성격이 안 맞는 사람은 칼같이 쳐내는 성격이 많아요.
음. 음. 어.
안 보는 성격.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냉정함도 같이 가져갔다고 봐야 돼요.
네네네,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고생을 많이 하다 보니까 예, 사람을 다 안 믿어.
음. 고생을 많. 음.
예, 다 안 믿고 나하고 음, 어?
음. 음.
성향이 같고 마음이 맞는 사람들은 일편단심으로 그냥 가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은 딱 냉정하게 끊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음. 음.
양띠들이.
음. 아, 지금 우리 양띠분들 이 계묘년 하는 이분들한테 좀 어떤 한 해였을까요?
계묘년에는 양띠들이 진짜 좋았어요.
아, 네.
예, 문서도 작고 굉장히 좋거든요.
음. 음.
이게 좀 운도 들어왔고, 어?
음.
진짜 막, 어? 오십일곱 살 정미생 양띠들 같은 경우에는 일곱 대성주 운이 막 들어와 있기 때문에 계묘년에 거의 성공들 많이 했을 거예요.
음. 음, 음,
예, 계묘년에는.
음. 음.
그래서 굉장히 좋았고, 어, 없던 것도 들어오는 그런 한 해였거든.
아, 계묘년에?
예, 계묘년에.
어. 근데 오십칠 세 분들은 좋았다는 건 반대로 육십구 세 분들은 그러면은 아홉 수가 들어왔었잖아요.
아홉 시가 들어와도 양띠들이 괜찮았어요.
어. 아, 계묘년에는?
예, 예.
아, 그래도 좀 다른 해에 비해서는 좀 풀렸다.
예, 계묘년에는 굉장히 많이 풀렸을 거예요. 예.
음. 음.
그러나, 음, 이제, 이제, 예, 갑진년 새해에도, 예, 갑진년 해에도 내가 운이 아직 일곱 성주 운이 계속 뻗쳐 들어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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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좋은 운기가 쭉 이어진다?
어. 예, 계속 이어갑니다.
아, 다행이네.
그래서 양띠들이 작년, 그러니까 계묘년하고 갑진년에는 내가 운을 많이 뻗쳐 들어오니까, 어, 답답했던 게 다 풀리는 그런 한 해가 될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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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갑진년에도.
네.
그러니까 용기 가지시고, 계묘년에 문서 못 잡고 출세 못했으면 갑진년에 꼭 될 겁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노력 많이 하시고, 어차피 어떻게 보면 불쌍해. 양띠들도 진짜 혼자 고생 다 해야 되는 그런 사주들이니까.
음. 음.
그러니까 또 용기 갖고 이 년에 지금 계속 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음, 오십, 그러니까 갑진년 오십, 지금 칠 세 된 사람은 아, 내가 이제 끝났으니까 어, 아닌가 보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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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나 음, 내년까지, 그러니까 아홉 세 들어오기까지 계속 삼 년이 들어오거든요, 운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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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그때는 이제 또 아홉 세만 잘 풀어내면 또 운이 삼 년 계속 뻗쳐 있으니까 계묘년서부터 갑진년, 을사년까지 운이 계속 들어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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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걸 잘 받쳐가지고 겁먹지 말고 내가 뭐 한번 계획한 게 있으면 그걸 잘 풀어나갔으면 좋겠어요.
아. 음. 음.
음.
아, 좋네요. 그럼 어쨌든 이분들이 계묘년에 좋았던 운기가 갑진년까지 쭉 이어진다는 뜻인데 선생님.
네네, 삼 년을 이어지죠.
어, 아, 삼 년은?
음.
어, 어.
네.
그럼 이분들 같은 경우는 선생님, 갑진년에 여러 가지 운기 중에 가장 기대해봐도 좋은 운기가 있다면 어떤 부분에서 가장 좋아 보여요?
좋아 보이는 게 이제 문서야.
아, 문서로?
어, 어, 나간 돈들이 다 들어오고, 내 사업 문서도 들어오고요.
음. 음.
뭘 하나, 나도 모르게 문서를 잡게 돼.
음. 음.
사업을 하고 궁리했던 게 이루어지고, 어, 또 집을 하나 살라고, 땅을 살라고 했던 게 생각지도 않게 들어오는 문서 잡는 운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음. 음.
예.
아.
그러니까 올해 계묘년에 못 잡은 거는 이제 올해 다 잡아야 돼. 네.
아, 오래 다져봐요.
예, 그래서 여기 여태까지 고생했지만 그래도 이제 말년으로 들어가잖아요.
음. 음.
이제 내 음, 노후 자금을 완전히 마련하는 게 좋다.
음.
내년까지도요.
음.
을사년까지도 삼 년 안에 내 기본적인 문서를 잡아서 안정되게 가는 게 제일 중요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음. 음. 아, 좋네요.
네.
어쨌든 그런 문서를 잡는 게 또 중요하다 했는데, 이 문서라는 게 선생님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네.
선생님이 지금 딱 보이시는 문서가 있다면 이분들 어떤 문서 쪽으로 좀 가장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세요?
내가 볼 때는 집, 땅이고, 그 다음에 이제 사업 문서.
집 쪽으로, 땅. 아, 아, 사업 문서.
예, 사업 문서.
어.
그렇지 않으면 직장인들은 진급.
음, 음, 음.
어, 이제 좀 걱정할 거예요.
음.
직장인들은, 어, 이제 정년퇴직 가까우니까 좀 불안해 하긴 하는데 크게 불안해 하지 않아도 돼요.
음. 음. 음.
이 양띠들은요, 생활력들이 강하기 때문에 나왔다 그래도 가만히 놀지 못하는 사주야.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또 좋은 직장도 나오니까 너무 불안해하지 말고요.
아. 음. 음.
한 삼 년, 을사년까지 운이 바짝 있으니까, 음, 노후 대책을 잘 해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아, 좋네요.
네.
그럼 이분 선생님, 이제 오십, 육십 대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말년을 또 준비해야 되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네. 그렇죠.
근데 이 지금까지 이분들은 나를 도와주는 사람 없이 혼자서 이렇게 걸어오신 분들 많다고 했는데, 이제는 내가 조금 이렇게 기댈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좀 나타날 수 있을지 기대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이 양띠들이 음, 포기하는 게 많아.
음. 음.
인간은 쉽게 말해서 인간한테 뒤어가지고 차라리 혼자 살, 사는 게 더 좋다 하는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아. 음, 음, 음.
그러나 귀인도 발동이 되기 때문에 좋은 배필자가 들어오거나 어, 좋은 인연이 들어오면 마다하지 않고 음, 편안하게 좀 서로 의지하면서 가는 것도 괜찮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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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운이 들어오니까.
아. 아, 다행이네요.
이걸 가지고 인간문서라 그랬는데 인간문서도 합의가 들어오거든요.
음.
그러니까 같이 음, 평생을 혼자 갈 생각하지 말고 음, 같이 가도 괜찮아.
네네네네. 음. 음. 아, 좋습니다, 선생님.
좋은 사람 만나서.
아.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양띠분들 위해 선생님, 갑진년에 이거 하나만큼은 정말 조심했으면 좋겠다는 부분 알려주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양띠들은 전략성도 강하고요.
음.
계획성도 굉장히 강해요.
음.
그러나 음, 아까도 얘기했지만 음, 남한테 돈 빌려주지 말아야 돼.
음. 아, 남한테 어차피 못 받는 거야.
예, 뭐 보증, 예, 보증, 인덕이 없다 보니까 보증을 세운다든가 뭐 돈을 왕창 또 준다든가 아니면 뭐 주식 이런 거에 잘못하면 낭패당할 수가 있어요.
그치, 그치. 음. 음.
그러니까 그걸 갑진년에는 꼭 조심하고요.
음.
가야 되는 거는 형국이고, 음, 근데 알뜰한데 남자들은 좀 이 퍼, 퍼주는 게 많기 때문에 그런 가능성이 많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과감하게 막 운 좋다고 이래가지고 막 주식에다 막 퍼넣고 뭐 돈 씀씀이로 막 투자하고 막 하다 보면 힘들어질 수가 있으니까 그거만 잘 전략하고, 이 양띠들이 들어오는 건 힘들어도 나가는 건 빨리 나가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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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돈이 자꾸 샌다고 봐야 돼.
네네네.
그러니까 그걸 잘 차단시키고 돈을 최대한 안 나가게 까먹지 않게 하는 게 제일 좋다.
음. 음. 음.
음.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근데 그런 부분만 조심을 한다면 갑진년 한 해도 이 좋은 기운 쭉 이어진다고 하니까 이 좋은 기운 좀 잘 잡아서 또 나가면 될 것 같네요, 선생님.
아, 예. 그럼요. 양띠들이 이제 좀 운이 바짝 삼 년 들어와 있기 때문에 희망 갖고 가도 좋아요.
음. 음.
여태 고생한 걸 다 보상받을 수가 있으니까.
아, 오케이, 좋습니다. 음, 좋습니다, 선생님. 어쨌든 오늘 말씀해 주신 건 하지만 또 띠만 보고 말씀해 주신 거잖아요.
네네.
아무래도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개별 상담 통해서 보는 게 당연히 제일 정확하겠죠, 선생님?
그렇죠. 뭐, 네, 음, 앞에서 직접 보는 게 제일 정확하죠.
알겠습니다. 어, 음.
네.
맞습니다, 선생님. 그래서 신점으로 보시는 분이니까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개별 상담 통해서 따로 또 여쭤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